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국어를 쉽게 알려주기 위해 노력하는 오 분 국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음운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음운의 종류 중 자음에 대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어렸을 적에 신기한 한글나라 등을 통해 대략적으로 자음이 무엇이고 모음이 무엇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아는 모음을 몇 가지 떠올려 볼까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자음을 몇 가지 떠올려 봅시다. 자음과 모음 모두 소리라는 점에서 같은데 어떤 소리는 자음으로 두고 어떤 소리는 모음으로 두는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방해, 장애입니다. 아, 에, 이, 오, 우를 발음하면 우리는 편안하게 발음을 할 수 있죠. 하지만 크, 트, 프, 그, 드 같은 걸 발음하면 우리의 발음 기관에서 공기가 나오다 중간에 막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음운 중 소리가 나오면서 중간에 공기 흐름의 방해를 받는 것이 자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발음기관 중 어느 위치에서 방해를 받느냐에 따라 자음들을 구분해 볼 수 있겠네요. 이것이 자음의 첫 번째 분류 방법입니다. 화면의 자음들을 직접 발음해 볼까요? 브, 뿌, 프, 무. 모두 다 어디에서 공기의 흐름이 방해받나요? 바로 우리의 두 입술입니다. 이 자음들은 입술에서 소리가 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자음들을 입술 소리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입술순에 소리음을 써서 순음이라고도 하죠. 다음 자음 가족들을 만나러 가봅시다. 드, 뜨, 트, 스, 스, 르, 느. 모두 다 어디서 소리가 나는지 금방 알 수 있죠. 우리의 혀 끝을 앞니의 뒤편에 살짝 대며 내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음들을 잇몸 소리라고 합니다. 한자로 이를 뜻하는 치와 소리를 뜻하는 음을 결합해 치음이라고 합니다. 다음 자음 가족입니다. 즈, 쯔, 츠입니다. 그 소리들은 어디서 발음되나요? 우리의 혀 넓은 면을 입천장 중 딱딱한 부분에 붙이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소리가 나는 위치가 딱딱한 입천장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센 입천장 소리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딱딱할 경, 입구, 덮을 개, 소리음을 써서 경구개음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배울 구개음화의 구개음들이 여기에 보이네요. 다음 자음 가족입니다. 바로 그, 끄, 크, 응인데요. 이 소리들을 발음해보면 혀의 뿌리 부분을 목구멍으로 들어가기 전 야들야들한 입천장을 막으며 내는 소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린 입천장 소리라고도 하고 부드러울 연을 써서 연구개음이라고도 합니다. 하나 남은 외톨이 자음이 있네요. 바로 흐입니다. 흐는 흐흐 발음하면 바로 알 수 있듯 목구멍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목구멍 소리라고도 하고 후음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배울 거센 소리 현상의 주인공으로 활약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자음 분류를 표로 정리해 볼까요? 표의 맨 왼쪽 줄입니다. 비읍에서 미음이네요. 여기에 있는 자음들은 입술에서 소리가 나므로 입술 소리입니다. 표의 두 번째 줄, 디귿에서 니은입니다. 여기에 있는 자음들은 잇몸에서 소리가 나므로 잇몸 소리입니다. 표의 세 번째 줄입니다. 즈부터 츠까지 이 자음들은 딱딱한 입천장에서 소리가 나므로 센 입천장 소리입니다.
표의 네 번째 줄입니다. 기역부터 응까지네요. 여기에 있는 자음들은 입천장 중 물렁물렁한 입천장에서 소리가 나므로 여린 입천장 소리입니다. 마지막으로 흐는 목구멍에서 소리가 나고 있으므로 목구멍 소리입니다. 지금까지 자음이 우리 발음기관의 어느 위치에서 살고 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자음을 발음하는 방법으로 자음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단어들 중에서 코를 막았을 때 유독 발음하기 힘든 단어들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쿠키,
양말, 마음, 흐흐, 낭인.
이 중에 양말, 마음, 낭인 이런 단어들은 코를 막으면 코로 나갈 공기가 막혀 발음이 힘드네요. 여기에 쓰인 자음들은 무, 느, 응 이고 이 소리들이 코를 이용해 발음하는 자음이라 콧소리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코, 비에 소리 음을 써서 비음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배울 비음화의 주인공들이죠. 다음 자음입니다. 밑에 문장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써볼까요? 다양하게 나올 수 있지만 졸졸, 콸콸 이런 단어들이 잘 어울립니다. 모두 다 공통적으로 자음 리을이 쓰였습니다. 이 자음 리을은 흐르는 느낌을 주는 단어라 흐를 유를 써서 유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아 어떤 노래를 흥얼거릴 때 흐르는 느낌이 들도록 랄랄라 하면서 멜로디를 붙이죠. 다음으로는 바람의 세기를 조절해 자음을 발음하는 방법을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얼굴 위에 휴지를 올려놓고 발음해 봤을 때 밑에 글자들 중에서 어떤 소리가 휴지를 제일 높이 올려보낼까요? 바로 카입니다. 키보드 왼쪽 아래에 모여있는 이 자음들은 소리가 세다고 해서 거센 소리라고 합니다. 키보드의 Shift 키를 누르고 써야 하는 뿌, 쯔, 뜨, 끄, 스는 우리가 발음할 때 발음 기관을 좀 더 딱딱하게 만들고 발음해야 되어 딱딱한 소리, 즉 된소리라고 말합니다. 한자로는 딱딱할 경을 써서 경음이라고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브, 드, 그, 스, 즈는 보통의 힘과 공기세기로도 발음을 할 수 있어 보통 소리, 즉 예사소리라고 합니다. 그럼 발음하는 방법에 따라 자음을 공부해봤는데 이것을 표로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가로줄 부부터 그까지입니다. 여기에 있는 소리들은 보통의 공기의 힘으로 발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사소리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줄 뿌부터 끝까지입니다. 여기에 있는 자음들은 발음을 하면서 우리의 발음 기관을 좀 더 딱딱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된소리라고 한다고 했죠. 세 번째 줄 푸부터 크까지입니다. 이 자음들은 발음의 소리가 세기 때문에 거센 소리라고 합니다. 네 번째 줄에 있는 르를 보겠습니다. 자음 리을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흐를 유자를 써서 유음이라고 한다고 했죠. 맨 마지막 가로줄 무부터 응까지입니다. 이 자음들은 발음을 할 때 코를 이용해서 발음을 하기 때문에 코 비를 써서 비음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 국어 교과서를 보면 파열음, 파찰음 등의 개념도 나오는데 더 알고 싶다면 교과서나 여러 자료들에 잘 나와 있으니 살펴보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음은 발음을 할 때 공기의 흐름에 장애를 받아 나는 소리들, 즉 장애를 받아 나는 음운이 자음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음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발음 위치에 따라 나누어 보았습니다. 발음이 어디서 되느냐에 따라 입술 소리, 잇몸 소리 등으로 분류를 해보았죠. 두 번째, 발음 방법에 따라 코를 이용하면 비음, 그 다음에 바람의 소리가 세면 거센 소리 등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